안녕하세요, 곽토리예요. 오늘은 완전 한눈에 토리템이었던, 나오자마자 바로 질렀던 바로 그 아이템을 소개해볼 건데요. 짜잔! 이것은 브들의 택배 박스예요. 와, 신난다! 나오자마자 인터넷으로 사고 바로 들고 왔거든요. 얘네가 근데 막 이렇게 샘플 되게 많이 주더라고요. 방금 이걸로 화장했는데 이거 Perfecting Restore 파운데이션? 피부가 좀 약간 건조한 상태라 얘가 잘 맞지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되게 좋더라고요. 막 이렇게 화장솜이랑 이것도 샘플이고, 어 그리고 막 이상한 샘플 엄청 많이 주던데? 이 color correcting primer, 이 녹색 프라이머가 지금 몇 개인지 모르겠어요. 엄청 많이 줬어요. 이거 뭐야? 여섯 개나 받았어. 일곱 개나 있어, 이거. 이거 본품보다 많은 거 아닌가요? 아유, 해자로워라. 진짜 <laughs> 감사합니다. 잘 쓸 것 같아, 이 녹색 프라이머. 이게 저는 그냥 이걸 사야 한다는 목적 하나만으로 구매를 해서 몰랐는데 육만 원마다 사은품이 있는데 막 사은품이 쩔어. 이렇게 막 진짜 정품 향수랑 정품 이거 Pantone 립이랑 막 이렇게 주더라고요. 헉, 신기. 뭣도 모르고 받았습니다. 아, 이거는 이거 나 그 뭐지? 예전에 하나 샀던 건데 케이스도 너무 예쁘고 컬러도 되게 잘 뽑았거든요. 질감이 조금 내 스타일이 아니라서 생각보다 손이 별로 안 가긴 하더라고요. 그럼 누구부터 보여주지? 먼저 빠바밤! 이렇게 브러쉬가 세 개인데 하, 너무 예쁘다. 진심 너무 예쁘다. 이거는 진짜 돈 있으면 난 이런 거만 쓰고 싶다. 진짜 너무 예뻐요. 너무 예뻐요. 이거는 이렇게 꽃같이 생겼는데 파운데이션 브러쉬인가? 모질 자체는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. 그리고 여기가 좁다, 짧다 보니까 힘있게 얼굴에 밀고 나가기도 좋을 것 같고요. 제가 아이 메이크업 할 때 정말 제일 유용하게 사용하는 모양이에요. 이런 총알 타입은 다들 아시겠죠? 근데 이게 총알이 조금 후 이렇게 세모로 안 생기고 붕뿡 이렇게 생긴 느낌? 음, 아무래도 세모가 조금 더 좋기는 한데 얘도 뭐 사이즈나 모양이나 나쁘지 않고 사실 뭐 디자인이 하드 캐리하죠. 얘는 이렇게 납작하고 둥글하고 뭐가 조금 빽빽한 타입의 애들은 아이 홀 같은 거 잡아줄 때 좋아요. 아이 홀을 얘를 이렇게 그냥 그어만 줘도 자동으로 약간 자, 힘이 있으면서도 그라데이션이 되는 라인이 나와서 뭐 혹은 뭐 아이 홀 내에서 그라데이션을 잡아줄 때 그럴 때 쓰기 되게 요긴한 모양이에요. 얘도 뭐 솔직히 디자인이 너무 예뻐. 근데 얘는 생각보다 꽁다리, 이게 랜덤인가? 꽁다리에서부터 얘는 뭔가 파랑이가 조금인데 얘는 좀 파랑이가 좀 많은 느낌이야. 얘는 좀 덜 뿌려준 걸 수도 있을 것 같은데.
너무 예뻐, 너무 예뻐,
아, 너무 예뻐! 짠! 다음은 립 컬러예요. 케이스부터 너무 예쁘지 않아요? 이건 케이스 버리면 안 될 것 같아. 너무 예뻐. 원래 매장 가서 이거, 이거 컬렉션 다 주세요. 약간 이거 하고 싶었는데 아직 안 나왔다고 인터넷에만 나왔다길래 부득이하게 인터넷에서 샀어요. 컬러는 이렇게 세 개예요. 가운데 얘가 좀 독특하죠? 나 브들 사실 이 모양 립스틱 한 번도 안 사봤거든요? 왜 안 사봤을까? 부들부들부들 너무 예뻐. 얘는 플라스틱이고 얘는 뽀송뽀송인데 얘도 뽀송뽀송이었으면 좀 더 예쁘지 않았을까? 아, 이거는 진짜 길이 길이 남겨야 할 예쁨인 것 같아. 하, 부들. 이게 되게 안 식상한 예쁜 색이었어요. 오렌지는 좀 레드에 가깝거나 살짝 밀키하거나 약간 채도가 낮거나 그런 류의 오렌지들을 좋아하거든요. 약간 식상하지 않은 그런 느낌? 둘 다 좀 밀키한 느낌으로 뭐라 그래야 되지? 뽀얀 느낌의 오렌지 컬러예요. 얘는 살짝 reddish한 느낌이 드는 오렌지지만 흰기가 조금 들어가서 뽀샤시한 느낌이 드는 그런 정도의 자몽 컬러인 것 같고요. 얘는 그냥 귤색이라기에는 약간 우윳빛깔이 좀 도는 밀키한 느낌이 좀 드는 그런 느낌의 컬러더라고요. 이거 뭐야? 막 여기까지 돌아가네? 이게 이렇게 딱 맞춰줘야 되나 봐요, 얘네는. 네모들은 어렵구만. 요 예쁜이는 진짜로 예뻐요. 예쁘죠? 이게 실제로 보면 뭐야 싶을 수도 있는데 보다 보면은 이 마블링에 홀려요. 막 거의 백 퍼센트 관음템인데 관음을 하기 위해 살 수밖에 없을 것 같은 <laughs> 그런 관음템? 사실 착색이 거의 없을 거라고 생각했는데 약간 라벤더 느낌으로 착색이 되더라고요. 밀키한 느낌과 핑크빛이 배어나오는 게 잘 어우러져서 되게 코랄틱하게 발색이 되더라고요. 둘이 되게 비슷한 느낌이기는 한데 확실히 오렌지의 농도 차이가 있고요. 둘 다 형광기가 아주 강하기보다는 형광기와 흰기가 굉장히 잘 어우러진 느낌이에요. 다음은 메인템이죠. 짜잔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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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바로 브들의 이 아이 팔레트예요. 왜 막 가루가 이게 처음 올 때부터 이렇게 좀 가루가 있더라고요. 이 브러쉬는 진짜 별로인 것 같아요. 그립감도 너무 별로고 모질도 특별히 요 섀도우에 잘 어울리지 않아요. 사실 요 색 구성이 어, 저는 요 패키지가 마음에 든 만큼 마음에 들진 않았어요. 별로 내 스타일의 구성은 아니에요. 조금 뭐라 그래야 되지? 전체적으로 지금 립스틱 컬러랑 얘를 봤을 때 조금 뽀송뽀송 밀키하게 탈색된 느낌의 컬러들이 많아요. 저는 조금 무게감 있게 약간 딱 안착되는 느낌의 컬러를 좋아하는 편인데 얘네는 되게 안착되기보다는 조금씩 포슬포슬 날리는 느낌의 컬러들이 많은 것 같아요. 확실히 가볍고 뽀얗게 화장을 할 수 있게 만들어진 키트인 것 같은데 어, 이런 컬러는 사실 어, 잘 쓰지 않으면 좀 쓰기 어려운 느낌은 들죠. 그렇다면 발색을 해봐야겠죠? 전체적으로 아주 부드러운 질감이었지만 발색은 정말 정말 답답했어요. 얘네 최소 열 번씩 발색한 거고요. 그리고 놀란 것은 그냥 티슈로 문질렀을 뿐인데 싹 다 지워져 버렸다는 거. 고정력은 일부러 브들의 아이 프라이머를 쓸 수밖에 없이 만든 건지 모르겠는데 부드럽기만 하고 밀착은 정말 안 됐어요. 기대했던 이 컬러는 역시나 너무 예뻐요. 여기서 제일 마음에 들어요. 단품 나오면 대박 날 듯? 피부에 뜨지 않게 밀착되는 pinky한 베이지 컬러면서 익숙하지 않은 상큼한 느낌이더라고요. 살짝 채도가 낮지만 흰기도 감돌아서 되게 묘하게 잘 배합이 된 것 같은 컬러예요. 두 번째 플래티넘 펄감의 섀도우는 펄이 양껏 발색되는 느낌이 아니라서 너무 아쉬웠어요. 뭐 은은하게 쓰기에는 좋겠지만 좀 실망스러운 부분? 세 번째 핑크 컬러도 이건 정말 예상하긴 했지만 역시나 갈치펄에 묻혀서 핑크인지 티도 잘 안 나는 베이비 핑크가 좀 더 예쁘게 표현되는 방법이 있었을 텐데 좀 아쉬웠어요. 정말 좋아하는 쉐이드의 블루라서 기대했었는데 무펄임에도 불구하고 일단 발색이 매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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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바람이에요. 블루 컬러 티가 좀 나야지 포인트로 사용하기가 좋을 텐데 얘까지 묻혀버릴 법한 발색이라 컬러 자체는 참 예쁜데 너무 아쉬웠어요. 이 오렌지는 생각보다 정말 발색이 잘 됐던 것 같아요. 삼 호 퓨리티 립스틱이랑 거의 깔맞춤 컬러인 것 같고요. 금펄 자르르한 몇 안 되는 컬러라서 얘를 사용해서 포인트를 주기도 좋을 것 같아요. 얘는 보기보다 금펄이 좀 찍찍 느낌으로 <laughs> 발색이 되고 본 컬러 색은 별로 티가 나지 않더라고요. 묵직하게 발색되지 않는다는 점이 좀 아쉬웠지만 딱 두 개 있는 큰 펄땡이 컬러라서 요긴하게 쓰긴 할 것 같아요. 한창 유행이었던 마르살라 톤의 컬러. 회기가 좀 들어가서 좀 차가운 느낌이 있었어요. 중간색이나 어둠으로 쓰기 딱 좋을 만한 컬러. 요 버건디와 핑크는 앞의 허여멀건이들을 잡아주라고 넣어둔 포인트 컬러인 것 같은데요. 컬러 자체는 좀 익숙하게 알던 그 색이라 매력이 별로 없으나 이 팔레트에서는 포인트로서 괜찮은 역할을 해줄 수 있을 것 같아요. 이것도 베이스로 쓰라고 넣어둔 듯한 회색기가 물씬 도는 베이지 브라운. 브라운치고 쿨한 느낌이 들어서 앞의 파스텔 희끄무리들과 잘 어울릴 법한 컬러예요. 얘는 가장 어두워서 사용도가 높을 것 같은데 텁텁한 발림감이 되게 아쉬웠어요. 붉은 펄이 아주 미세하게 박혀있는 살짝 레드가 감도는 세피아 컬러예요. 마지막은 무난한 중간 톤의 브라운. 얘도 회기가 좀 들어가서 노란 듯 쿨한 감이 있어요. 정말 쓰기 쉬울 법한 익숙한 컬러인데 붉은기가 빠진 듯 회색이 좀 낀 듯한 되게 오묘한 느낌의 브라운 컬러더라고요.
실용성은 떨어지더라도 전체적으로 매력있는 구성의 팔레트인 것 같아요. 이걸로 해보는 메이크업도 보여드리도록 할게요. 온라인보다 뒤늦게 입고돼서 나중에 산 요 통통한 파우더 브러쉬와 케이스만 바뀐 아이 프라이머, 그리고 핑크와 블루 컬러의 프라이머랑 사만 원 이상 구매 시 주는 요 파우치에 대한 건 다음 메이크업 영상에서 좀 더 자세하게 보여드리도록 할게요. 그럼 안녕!